오늘 소개해드릴 영희님의 사례는 오십 대 중반의 평범한 여성이 겪어야 했던 몸과 마음의 지독한 연결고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영희님은 갑상선암 진단 후 힘겨운 항암 치료를 이어가고 계셨지만 정작 그녀를 가장 괴롭힌 것은 병원 문을 나설 때마다 느껴지는 원인 모를 숨막힘과 불안이었습니다. 상담실을 처음 찾았을 때 영희님은 겉으로 매우 차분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대화를 시작하자마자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무거운 돌덩이를 삼킨 듯 깊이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첫 번째 상담에서 영희님은 연신 목 근처를 만지작거렸습니다. 암 수술은 끝났고 치료도 진행 중이었지만 목 안쪽에서 느껴지는 꽉 막힌 듯한 이물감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섣부른 위로를 건네는 대신 그녀의 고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며 안전한 공간을 만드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녀가 느끼는 그 이물감은 단순한 신체 반응이 아니라 평생을 삼켜온 말들이 응어리진 감정의 실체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본격적인 탐색을 위해 증상이 심해지는 때를 묻자 영희님은 남편이 큰 소리를 낼 때나 시댁 식구들과의 모임이 있을 때 명치가 막히고 목이 죄어온다고 답했습니다. 저는 직감했습니다. 이 숨막힘의 뿌리는 현재의 스트레스를 넘어 훨씬 더 깊은 곳에 있을 것이라고요. 우리는 현재의 신체 감각을 다리 삼아 무의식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역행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가장 최근 남편의 폭언에 목이 죄어왔던 순간에 집중했습니다. 당시의 감정 점수는 구 점. 영희님은 차가운 얼음 송곳이 목을 찌르는 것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그 감정을 연료 삼아 더 과거로 내려갔습니다. 이십 대 초반 첫 아이를 임신했을 때 남편의 외도를 알면서도 시어머니의 기세에 눌려 홀로 숨죽여 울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그곳도 종착역은 아니었습니다. 마침내 도착한 곳은 어둡고 축축한, 하지만 심장 박동 소리가 선명히 들리는 어머니의 뱃속이었습니다. 세상의 빛을 보기도 전인 태아 상태의 영희님이 느껴졌습니다. 밖에서는 아버지의 고함과 무언가 깨지는 소리가 들렸고 영희님을 품은 어머니는 배를 움켜쥐고 소리 없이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만성적인 외로움과 공포가 탯줄을 타고 태아의 목을 옥죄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 태아였던 영희님은 무의식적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세상은 너무나 무서운 곳이구나. 내가 목소리를 내면 더 큰 화가 닥칠지도 몰라. 그냥 숨죽이고 있는 게 살아남는 유일한 길이야. 무려 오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영희님의 무의식을 지배해온 얼어붙은 감정의 뿌리를 발견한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 장면에서 멈춰서서 어머니가 느꼈던 고독과 태아가 삼켜야 했던 공포를 향해 조용히 감정 자유기법을 진행했습니다. 그러자 목의 이물감이 조금씩 헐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이어진 상담에서는 태아기의 공포가 영희님의 삶에서 반복되었던 사건들을 하나씩 정리해 나갔습니다. 영희님 역시 상담실 밖에서 스스로를 돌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상담 중반 감정 점수가 삼 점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 정체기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영희님의 무의식에 숨겨진 또 다른 목소리, 즉 우리 마음을 보호하려는 부분을 불러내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제가 던진 핵심적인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영희님, 만약 이 통증과 암이라는 증상이 내일 당장 마법처럼 사라진다면 혹시 어떤 안 좋은 점이 있을까요? 영희님은 한참을 침묵하다 굵은 눈물을 흘리며 답했습니다. 암이 사라지면 남편은 다시 저에게 소리를 지를 것이고 아이들도 저를 배려하지 않을 거예요. 지금은 제가 아프니까 다들 조심해 주거든요. 이 병은 저에게 유일한 방패였어요. 놀라운 반전이었습니다. 영희님의 무의식은 평생 무시당해온 자신을 지키기 위해 역설적으로 암이라는 증상을 선택해 휘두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증상이 주는 이차적 이득이었습니다. 병을 통해 비로소 가족들에게 존재감을 드러내고 휴식을 얻으려 했던 무의식의 처절한 소원 성취였던 셈입니다. 저는 그 욕구 자체가 영희님이 평생 받지 못한 정당한 대우를 받고 싶어하는 소중한 신호였음을 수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병이라는 파괴적인 방식이 아니라 스스로 목소리를 내고 경계를 세우는 건강한 방식으로 그 욕구를 충족시키기로 하는 인식의 대전환을 함께 일구어냈습니다. 마지막 상담에서 우리는 미래의 영희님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다시 남편이 화를 내거나 가족들이 무리한 요구를 하는 상황을 떠올렸을 때 영희님은 놀랍도록 평온했습니다. 명치의 답답함도 목을 죄어오던 감각도 이제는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병 뒤에 숨지 않아도 자신을 지킬 수 있다는 확신을 얻었습니다. 영희님은 이제 남편이 소리를 질러도 그것은 그 사람의 문제일 뿐 자신의 목을 조이지는 못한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영희님의 평온해진 얼굴을 바라보며 깊은 트랜스 상태에서 암시를 전달했습니다. 이제부터 이 평온함은 당신의 무의식 속에 깊이 자리 잡아 외부의 어떤 자극에도 흔들리지 않고 당신을 보호할 것이라고요. 상담이 종결되고 세 달 뒤 영희님으로부터 기쁜 전화를 받았습니다. 항암 치료가 잘 돼서 그런지 항암 수치 검사 결과가 너무나 좋게 나와 교수님도 놀라셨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남편 앞에서 당당하게 의견을 말하게 되었고 신기하게도 영희님이 목소리를 내자 남편도 함부로 대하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목에 걸려있던 가시 같은 느낌이 완전히 사라져서 너무나 살 것 같다는 그 말씀이 저에게는 가장 큰 보람이었습니다. 오늘 영희님의 사례를 통해 우리는 세 가지 핵심적인 변화를 보았습니다. 첫째는 태아기부터 대물림된 어머니의 슬픔과 공포를 발견해 해소한 것이고, 둘째는 암이라는 증상이 자신을 지키기 위한 방패였다는 긍정적 의도를 발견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미래를 점검하며 일상에서의 자존감과 조절력을 회복한 것입니다. 우리 몸의 고통은 때로 무의식이 보내는 간절한 신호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원인 모를 불안이나 신체적 불편함으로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마음의 뿌리를 들여다보는 용기만 있다면 누구나 영희님처럼 평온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